칸나라디오, 칸나라디오 잘 보셨나요? 유니가 한국어 대본을 되게 열심히 읽었는데 쉽지가 않더라고. 칸나가 한국어를 진짜 잘 이, 읽는구나 싶었어. 축구구 대한민국 국가대표. <laughs> 그런 식으로 그냥 나에게 크크를 시켰더라고. 칸나의 그 일본 친구는 약간 좀 크크족이 발음이 되게 완벽하게 되어 있었는데 윤이랑 다르니까 윤이는 콘셉트가 아닌가 하면서 막 끈들끈들 하고 왔는데 뭐 콘셉트 아닙니다. 신입장도 안 됐으니까 신입반빼를 쓰고 이제 일본인이라면은 다 발음이 나처럼 못하지 않을까. 못한다라기보다는 읽을 줄만 아는 친구가 있으면은 읽기만 잘하는, 읽기부터 시작하는 친구들은 그렇게 돼. 읽기 그리고 쓰기부터 배우는 친구들은 크크를 읽을 때 크가 된다. 듣기부터 시작하면은 또 잘할 수는 있겠지. 나는 읽기부터 시작했으니까 한글을 받침 있는 대로 그대로 읽어버리거든. 그렇게 배우면은 뭐 나처럼 된다는 거지? 신인장도 그랬으니까. 같은 학교에서 약간 같은 한국어 공부 문법이나 그런 책을 사가지고 이제 학교에서 같이 배웠으니까 나랑 똑같이 되는 것 같아. 윤이 머리가 커서 똑똑하다고? 아니야. 나는 머리가, 머리가 크기만 하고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. 안녕. 똑똑하지도 않고 그냥 크기만 하는 약간 인테리어 느낌이랄까, 내 머리는. 그러니까 구경용? 와, 대박. 크다. 끝.